들고 계신 휴대폰에 라이트를 켜주시고 이 곡을 저와 함께 불러주시면 정말로 행복할 것 같습니다. 사랑으로라는 곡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이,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머어머, 핸드폰 플래시 다 켰어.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목 안 좋다더니 저거 아주 순정 뻥이었어. 근데 목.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주 한글시장 화이팅! 우리 세종대왕면 고구마 고, 고구마 농사도 화이팅! 복덩이들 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무대는 끝났고요. 여러분들이
나 마이크 어딨어?
우리 누나 무대로 모실 건데 여러분 저한테 보내주신 따뜻한 박수처럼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복덩이 남매 누나인 송가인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끝까지 자리 뜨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신나는 곡 당돌한 여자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박수! 일부라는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대 시선을 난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이 말해요. 그대 여자 대단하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여주 시민 여러분 즐거우세요. 박수!
애인이 없다는 거 맞죠? 혹시 숨겨둔 건 아니겠죠? 믿어요 그대의 말을. 행여 있다 해도 양보는 싫어. 그대는 그게 맘에 들어. 여자 많은 듯한 그 모습에 사실은 아무에게나 마음 주지 않는 그런 남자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맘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을 까마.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나 그냥 보내지 마. 그 시절 그리워진다. 트로트 신생아 나비입니다.
오, 엄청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신 것도 신기하고 다들 너무 막 즐겨주시고 계시니까 어, 빨리 올라가서 노래 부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어떻게 여주까지 왔는데 앵콜을 안 하고 갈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어떻게 신나는 노래 조금 들려드렸는데 힘 좀 나셨나요? 힘이 얼마나 났는지 우리 함성 한번 질러봅시다. 함성! 어메 세상에 앵콜을 또 해야겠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엉덩이도 흔들고 박수도 치시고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너는 내 남자 들려드리겠습니다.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분위기가 장난 아니다. 대박이야. 어머 어머, 저 어르신 춤추시는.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예! 너를 의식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 한눈 팔지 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여러분 더 힘차게 박수와 함성 질러볼까요? 다시 한번 마음 돌려 내게로 돌아와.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송가인, 송가인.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너를 이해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너를 의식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 한눈 팔지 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여주. 감사합니다.
이야, 이야, 세상에 여주에 안 왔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이렇게 좋아하시는 하시는데 정말 오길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무대는 갑작스런 요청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사뿐 사뿐 날아와준 우리 가수 나비 씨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가인아 너무 멋있었어요 오늘. 아, 최고 최고. 반갑습니다. 가수 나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역시 여주 시민 여러분들이 흥이 너무 넘쳐가지고 너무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우 진짜 어떻게 그렇게 여운을 주고 감동을 주는지 모르겠어.
뭐 새롭죠?
아니 목 안 좋다는 사람 맞아? 목만 잘 나오면서 어, 뒤에서 립싱크 했잖아.
진짜. 역시
너무 멋있었어.
역시 우리는 복덩이 남매.
우리는 복덩이 남매여라.
남매여라.
<laughs>
저는 오늘 우리 가인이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저랑 가인이랑 또 굉장히 친한 친구 사이인데 예전에 미국에서 같이 공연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져서 뭐 중간중간 같이 만나서 밥도 먹고 또 제가 임신했을 때 가인이가 잘 먹어야 된다 그러면서 <laughs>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어 정말 참 한결같이 의리 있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저는 가인이가 부르면 완전 한 방에 오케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뵈러 이렇게 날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첫 곡으로요, 인순이 선배님의 밤이면 밤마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자, 다 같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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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이 노래 아시는 분들 다 같이 come on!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네 모습 초라할 것 같아. 싫어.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놓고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은 내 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휘영청 밝은 달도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 자, 여러분들 알아요 몰라요? One, two, three, four. Hey 몰라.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몰라. 이거보다 좀 더 큰 목소리로 몰라.
자, 여러분들 지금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소리 질러! Dance! Come on! Come on! 사랑해요 여주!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게 지저귀는 자세들 내 맘 알까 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너구 내 맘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은 내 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휘영청 밝은 달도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 여러분들 알아요? 몰라요? 어때요? 진짜로 몰라요? 몰라. 아, 정말 모르시는구나. Come on! 우후! Yeah! Yeah, yeah, yeah. Woo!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제가 최근에 다녀본 그 많은 곳들 중에 이곳 여주, 이곳이 정말 가장 뜨겁고 가장 핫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너무 멋져요. 너무 최고입니다. 대박이에요. 와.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다 같이 뭐라고요? 아모르 파티 come on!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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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아모르 파티! 여러분들 시간이 길지 않아요. 짧아요. 즐겨주세요. 아모르 파티 come on!
한 번 더. 아모르 파티. 어, 어머니 최고, 어머니 최고예요. 골반이 살아있어요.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여기서 노래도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좀 많이 볼 수 있게.
네.
네, 오신 김에 또 공연도
공연.
말해 뭐해 손
공연해주고 하셔야죠.
오, 특별한 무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지나갔지만
가자!
가자, 가자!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모르 파티!
Come on! 나이는 마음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숫자! 진짜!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안녕!
자, 다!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뭐라고요? 연애는 결혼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필수! 선택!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다 같이!
아모르 파티 come on! 뛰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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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모르 파티. 아, 좋구나. 말해 뭐해 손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나이는 마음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숫자! 마음이 진짜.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를 결혼
필수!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여주 뛰어. Come on!
예!
아, 인생은 party tonight. Come on! 아모르 파티.
와! 와!
어, 아니 근데 이렇게 끝이에요. 너무 아쉽네. 더 놀고 싶어요 여러분들. 아, 대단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힘이네요 진짜. 깜짝 여기, 여기 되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저기 나비 이렇게 해주셨어요.
와, 대박이다.
어, 남행열, 그럼 남행열차?
나비.
그럼 우리 다 같이
감사합니다.
네.
아시는 곡으로 남행열차 한번
그래 그래요. 좋다 좋아.
남행열차.
갈까요? 네.
아, 박수!
소리 질러! 박수 박수.
좋아!
비 내리는 호남선 흔들리는 차창도 뭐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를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깜빡 깜빡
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여러분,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뭐라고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 번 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아까 제가 저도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무조건 이제 주말을 이 여주 한글 시장을 꼭 다시 한번 지켜주신다, 방문해 주신다라고 저랑 약속하셨죠?
약속!
뒤에, 뒤에 보시면 저 세종대왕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약속.
요 뒤에 한번 보세요.
아유, 선생님, 아유, 예. 반갑습니다.
세종대왕님이
저기 계십니다.
안 오시면 안 됩니다. 나비 씨께서 마지막으로 또 하실 말씀 한번.
네네. 네, 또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저는 뭐 송가인이 부르면 갑니다.
네.
예. <laughs> 복덩이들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세요.
송가인 복덩이들!
김호중 복덩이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누나, 선배님 고생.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대박이다. 어, 재밌었어요, 진짜.
네.
재밌었어요.
음.
행사 한탕 뛰러 온 것 같았어요. <laughs>
야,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러니까 오늘 너무 대박으로 잘 끝내가지고 성황리에 끝내서 뭐 미련이 안 남아요.
너무
그니까, 예.
아쉬움도 안 남고.
선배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에도 누나나 저의 호출이 있으면 언제든지 또 한 번 도와주실 수 있다고.
아, 그럼요, 그럼요.
어떻게 훨훨 날아가더라.
그렇게 해요.
나비잼.
예. 날개를 잘 예, 갈고 닦고 있겠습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별이 아닌 이별을 맞으며 헤어지지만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